네, 안녕하세요. 간디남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부동산 간판 판유형을 준비하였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간판이라도 먼저 바꿔보죠. 네, 저번 편에서는 부동산 간판 바 간판 형태를 보여드렸습니다. 바 형태의 간판들이 워낙 일반화가 되어서 일 층에도 많이 설치하는데요. 이렇게 이 층에 설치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확실히 이 층에 설치가 되니 상호나 전화번호의 크기에 따라 간판이 다르게 보이죠. 이 간판들 보시고 자신의 현장을 참고해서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판유형 간판 디자인을 보여드리기로 했죠. 지금 일 층에 설치되어 있는 파랑, 빨강, 핑크는 파나플렉스 간판입니다. 사실 이렇게 파나플렉스 간판이 설치되어 있는 곳은 이렇게 깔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파나플렉스 간판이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 나 혼자 예쁜 간판을 설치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죠. 상황은 어렵지만 그래도 간디남은 계속 디자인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여기에 설치될 간판 디자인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철판을 이용한 녹색 간판 디자인을 준비하였습니다. 집 모양을 철판으로 하고 파랑, 빨강, 핑크 등의 원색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각도를 달리해서 보니 간판 참 예쁘네요. 이번 디자인은 문자의 형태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번으로 표기된 문자가 흔히 볼 수 있는 간판의 형태가 아닙니다. 철판에 레이저 타공을 한 후에 아크릴을 더한 제품인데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일 번은 아크릴을 가공한 제품이고 이 번은 우리가 흔히 보는 엘이디 문자입니다. 일 번과 이 번의 차이는 조명에도 있지만 가장 큰 차이는 문자의 두께입니다. 작은 간판의 경우 이 번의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너무 투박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일 번처럼 간판을 만들게 되는데요. 전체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그 전에 조명도 한번 켜볼까요? 일단 어둡게 만들었고요. 문자에 조명을 켜보죠. 예쁘게 잘 들어오죠. 이게 바로 철판에 아크릴을 가공해서 만든 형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문자의 측면까지 조명이 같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전면만 들어오는 문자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보이시죠? 이런 제품은 너무 큰 문자에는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격이나 제작하는 데 제약이 있을 수 있으니 제작하실 때 업체와 잘 상의하셔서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간접 조명을 켜볼 건데요. 세 번의 간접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멋지네요.
이제 간판 디자인이 완성되었으니 설치를 해볼까요? 영상 초반에 나왔던 건물에 간판을 올려보죠. 간디남 생각에는 여러가지 간판 중 단연 눈에 띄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다른 간판들보다 문자의 크기도 작고 색상도 채도가 낮지만 눈에 잘 들어오죠. 전 이런 디자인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보니 확실하게 차이가 보이죠? 꼭 원색이나 큰 글자를 사용한다고 좋은 건 아니라고 말이죠. 뭐 물론 우리가 처한 상황이 그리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한 번 더 고민해 볼 필요는 있지만 여러분의 생존력을 높이는데 자그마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같은 디자인의 색상만 바꿔본 건데 건물과 같은 톤이라서 가시성이 떨어지네요. 이래서 디자인에서 색상이 중요한 겁니다. 같은 디자인이지만 확실히 차이가 나죠. 우리가 간판 디자인을 할 때 건물색도 같이 고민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간디남 영상을 보시고 간판을 만드시는 분은 이런 부분도 꼭 참고하셔서 멋진 간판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조명을 켜볼 건데요. 이번에도 한 번씩 켜볼게요. 먼저 글자에 불을 켜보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멋지네요. 바로 가격도 같이 보시죠. 네, 견적은 예상가입니다. 프레임이 팔십만 원, 조명용 아크릴 십오만 원, 아크릴 레이저, 뭐 엘이디 조명, 크레인, 기업 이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금액은 이백구십이만 원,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네, 가격은 이백구십이만 원이네요. 파나플렉스 간판이 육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육십만 원이라 정말 가성비 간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육십만 원보다도 더 싸게 하는 업체도 있을 겁니다. 간판 업계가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제살 깎아먹는 업계의 현실, 마음이 아픕니다. 차익이 무려 백육십구만 원이 나네요. 하지만 백육십구만 원을 십 년을 장사한다고 가정하면 파나플렉스 간판에 비해 추가로 들어가는 홍보비는 하루에 사백육십삼 원입니다. 하루 사백육십삼 원으로 고객이 한 명이라도 더 온다면 백육십구만 원의 가치는 충분하겠죠. 이화에 걸쳐 보신 부동산편 도움이 되셨나요? 바 형태와 판유형 디자인을 보여드렸습니다. 항상 디자인과 가격은 고민인 부분이 있습니다. 간디남 영상을 보신 후에 꼭 고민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격과 디자인, 건물 등 환경적인 현상을 업체와 꼭 잘 상의해보시고 결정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 노력들로 멋진 간판이 만들어질 것이고 여러분의 사업도 대박나실 겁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간디남이었습니다.